우리 타워링 계속 한타만 하네.
아, towering 굳어가지고 아까 깠어야 되는데 웨슬리가 멀리 가 있었어.
Thanks.
이렇게 하면은 망하는 거지 이제. 쟤처럼 하면.
아, 내 어퍼가 먼저 나갔잖아요. 나이스.
아, 이 리첼.
괜찮아.
나 타워에서 죽여야지. 오! 왜 내 앞에 떨어져?
너 뒤에 벨도 돌아오는 거 보이지? 너 앞에 있을 거야.
어.
까꿍.
어, 저거 아껴 아껴.
왜, 왜, 왜.
아껴서 원딜 잡자. 내 개피 아니면은 쓰지 말자.
자, 뺄 준비.
아, 우리.
뺄 준비 해주세요.
에밀리 딱.
아, 웨슬리 겁나 시끄러워. 차단.
나이스.
핵이 거기서 닿니?
나이스.
나이스.
웨슬리 형, 우리 쪽에다가 얘기하면 상관없는데 전체에다가 저렇게.
혼자 하는 애들 다 저러자.
그러다 좀 재밌다 싶으면 이제 파티 만나고 그러려고.
<laughs>
귀엽네.
그래도 90%가 재미가 없어.
그렇지. 와, 왜 반대?
웨슬 좀 그런.
내 뒤에 리첼이 있었어.
내 딴에는 지금 그 뭐야, 집단은 전략적으로 한다고 그러고 있는데 아무 소용이 없는.
오, 나이스.
나이스다, 진짜. 자이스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씨발 살아있는데? 너 리첼이니?
리첼, 리첼.
아, 젠장. 내 어퍼가.
카드 놓치고 벨저도 놓쳤어.
야호! 어, 뭐야. 이 녀석.
아, 다 놓쳤네. 웨슬 백업 가주지 말고 계속 죽이자, 그냥. 쓸모없어.
뭐 완성했는데?
아유, 정신이 없네.
저 근이 많아서 그래. 작은 1원이라.
음.
어, 너가 힘들 수밖에 없어, 이제.
그거.
이거 타워 깨져서 이제 못 가고.
방금 루탄 누굽니까? 얘 왜 구석에 있대?
벌써 그거 잡으면 돼.
아야.
여기 에밀리?
기다려봐.
까비다, 씨.
내가 뒤에 봐줄게. 여기 봐줄게.
시바 안 보여.
우리 이렇게 삼각형으로 다 봐주고 있어. 뒤를 하면.
시바 앞에 있어.
으아.
방금 핵펀치도 뒤에서 위험할까봐 썼는데. 너 죽었으면 넌 정말, 넌 나한테 죽을 뻔했어?
나도 그러고 싶어서 그러겠어.
저!
걸렸나? 피카 불면?
에밀리 어딨지?
취소 여기 조심.
어.
올라갔다. 휴턴 쪽으로.
시바가 오다 마는 지금.
아, 맛있게 모아놨더니.
우리도 맛있게 모아져 버렸어. 와, 근데 방금 진짜 완전 맛있게 모여져 있었는데 스킬이 없었어.
야무지게 먹어야지.
하지만 먹혀지는 건? <laughs>
아이, 시작했다.
경기였다.
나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얘 페이크 한번 쳐주고.
혼내주마.
어이구.
어딜? 아, 아!
어. 아, 빠지겠다. 여기 시바 2번 치다가
아. 저기 잡지라서 바야바가 잡혀버리네.
게임. <laughs> 진짜 못 쓸모해.
방금 왜, 뭐야, 왜
왜?
시바 오른쪽.
이거.
시바 오른쪽이었어.
왜지?
아이고.
안 죽었지?
어, 네네네.
해글?
어떻어?
왜 써?
에이.
에이.
이러면 쟤네 들어올 방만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제가 못했어.
쭈.
좀 반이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오! 방금 아찔할 뻔했다.
너무 앞이다. 시바도 있어서 옆에 라인 안 보이면 바로 빼야 돼. 이렇게 리첼에 가깝다는 건?
오겠군.
근처에 있다는 소리겠죠?
어디냐?
불멸이야? 불멸의 부담까지 뜯었어? 카인 맨 뒤로 가야 돼.
시바다.
이거 저격 들어도 힘들어서.
뒤에서 또 센터 가야겠다.
아, 저걸 못 잡았다.
저격 들면 개꿀자리거든.
지금 은신 걸었어?
저기 좀 개꿀이라고?
아까 거기 중앙에서. 던져줄게. 쏴? 그렇지.
저 개피거든?
리체?
내가 발바가 있기는 한데.
응.
잡았어. 우지 땡기면 돼.
어? 안, 이게 안 잡히네? 아, 이게 안 죽네? 링을 하나를 찍었는데.
치명이 안 떴나?
그런가? 링 하나 찍었는데, 씨.
치명 안 뜨면 안 죽을 수도 있다.
젠장. 모자를 찍어야겠다.
어디서 잡아? 여기서 잡아?
구석에서.
선생님, 카인 얼타요.
저 지금 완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침착해요. 아, 벨저 완전 개피인데. 뭐 어쩔 수 없지.
잘 쐈겠지? 말할 걸 말해야지.
뻥.
<laughs> 나도 못 맞추는 마당에 쟤는 잘 맞추겠어.
<laughs>
나이스. 지수 쪽으로.
어?
안 보였어.
나 여기 있는데?
<coughs> 지수 쪽으로 던져. <coughs> 조금만 더 주지.
아, 나 에밀리 저거,
시바 저기?
안 오네.
에밀리 오른쪽에 있을 텐데.
죽었나? 부당 때렸어. 나 왜 1티야? 에이, 이거 어떻게 버텼어, 이거 앞에서.
<laughs> 이어, 이봐.
너 욕심쟁이.
어떻게 버틴 거야, 이거.
다른 의미로 대단한데?
<laughs>
근데 왜 1데스밖에 안 했냐? <laughs>
어? 자신감이 늘어서 그럴까? 2티 찍은 줄 알고.
내가 가졌는데!
<laughs> 큰 스킬을 안 맞아서 나는 깔짝깔짝 맞아서.
아,
누구세요? 민재일 것 같은데.
누구세요?
예.
만재.
학교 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보군.
냄새가 나. 킁킁.
공강 아닌가?
어! 물렸다, 이런. 죄송합니다. 완전 잘한다.
어우, 자네트 잘했어. 역시 여긴.
아, 자이트, 사랑해요. 일단 나 떡볶이 좀 먹고 올게.
잘한다. 카바 다 쳐주지.
진짜 딜 해야 될 것 같은데? 너 딜 해야 될 것 같은데 떡볶이가 아니고.
아, 갈게, 갈게.
천천히 와, 천천히 와.
빨리 와! 안돼, 빨리 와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빨리 와, 빨리 와!
성장관이.
거기서 빨리 와!
나 죽을 것 같아.
너 죽으면 죽을 줄 알아. 빨리 와.
오! 아찔하다.
<laughs> 죽으면 죽을 줄 알아, 라인다. <laughs>
가는 중.
저거 따면 돼?
나 아파.
내가 끊어줘.
가는 중.
이거 잡기 중. 오케이, 나이스. 잡네.
맛있다.
지지바.
디바 조심해.
네. 걔 아까 저기 4번 앞에 있었어.
너 쓱 하지 마. 그래? 낙하지 않았을까?
낙했을 거야.
뒤에서 쓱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기 있다.
갔네.
오우.
자이트, 자이트 살려. 이겼네. 살았으면 되나?
나이스. 아, 씨발 죽었구나.
어, 맛있는 에밀리. 어, 잠깐만.
에밀리 아니야.
에밀리 아닌데?
어!
어, 죄송합니다. 도핑할걸.
너 그랬어요?
저희 회사의 상품이 마음에 들지 않았군요.
아, 질긴 거, 정말.
뱀품.
<laughs> 2티밖에 안 되는데 즐기다니.
질겨, 질겨.
역적.
<laughs> 카인, 쏘리, 쏘리.
완전 지금 일어났어? 탑할래?
웨슬리는 근데 친구 없을 만하다, 쟤는.
난 진짜 차단한 지 오래됐는데.
아, 이름에 게이 들어간 애들 정상 못 봤어, 난.
음. 하긴. 아이, 뭐 웨슬리가 뭐 이렇게 막 채팅 같은 건 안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잘래, 잘래.
채팅 안 해?
별말 안 해.
아,
이게 그냥 센터에
나 시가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아, 이제 또 시작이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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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음. 나 좋아.
와, 다 개핀데.
오, 지수 빠져.
와,
오, 빠지라고. 진짜 불멸자를 켰지?
아, 다 개핀데.
그 죽었지? 그럼 조심해야 돼. <laughs>
다 개피라고!
블레이드.
개핀데, 개핀데 너가 카인인 걸 어떡해. 빠져야지.
3대 3인데 할만하지 않음?
6인데?
그치, 근데 할만하긴 한데, 카인 우지 빼면 그렇게 막,
어, 빨리. 너 목표는 웨슬리 딜 이기기야. 쉽지.
쟤는 왜 이렇게 딜을 많이 했어?
딜 많이 한 게 아니라 그 누적 딜 때문에 그래.
발작이 히카루도 물어왔어.
물었으면 됐어.
에밀리 여기 있을 텐데? 내가 에밀리면 이런데, 갔네.
너무 빠르구만.
낙하겠지?
그럼.
음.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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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아, 이펙트 꼈나? 파이크 꼈나? 어, 까비.
어우씨, 뭐야. 이거 빼야 되는데?
아직 시바 젠 안 했으니까 용감하게.
오케이.
형 좀만 빠져. 이거 띄워줘.
이거 좀 빨리 녹여야 돼.
응, 녹였어, 녹였어.
가자, 가자.
왜 딜은 안 부족해?
지수가 부족하다면?
지수가?
음,
<laughs> 지수 카인인데 부족하진 않겠지.
음. <laughs>
좋아. 좀만 더 열심히 하면 지수 이길 수 있어.
안 돼. 뭐야, 자네트 왜 이렇게 혼자 떠들어?
아. 그 웨슬리랑, 같이 얘기해주는 거야, 웨슬리랑.
웨슬리한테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참 착한 아이구만.
귀여운 친구들이야.
시바가 생각보다 얌전하네.
아까 초반에만 막 그러더니.
얌전하네. 어, 시바 물었다.
다 있어.
알았어? 하면 돼. 어, 에밀리 왜 죽었어?
핵 맞았어.
진짜 어이없게 이렇게 생긴.
쟤도 가만히 있는데.
에이.
히카가 안 보이네?
와, 센데?
나 크리가 터지니까 세네.
미첼은 보이는데 히카가 안 보여.
얘 궁 쓰겠다.
뒷라인 봐줄게. 밀어. 아, 거기 있다. 히카 쪽?
어, 난 건강해 괜찮아.
아파 보여. 불멸이야? 이 불멸 끝났어? 원시 달려있어. 지금 내 쪽 한번 볼래?
야스.
웨슬리 땄어.
에밀리 나오겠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좋았어, 좋아.
너 25 뭐 완성했어 이거. 어? <laughs> 어, 나야. 나야. 어? 어?
예.